아니 이거 어떻게 빼요? 안 빼져. 아 진짜. 렌즈를 고민 중이거든요. 이게 초코고 이게 그레이인데 약간 직경이 얘가 더 큰데 초코 좀 큰데? 일단 초코 껴볼까요? 약간 큰 것 같긴 한데 이만큼 눈을 키워주면 되죠. 오케이. 이제 화장을 해주도록 할게요. 오! 너무 많이 짜버렸어. 야이씨. 나가. 조명이 왜 이래? 화장을 다 했고요. 이 렌즈 마음에 드는데 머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오늘 머리를 <laughs> 미용실 가면 머리 자르고 세팅을 해주잖아요. 그래서 오늘 아 이거 미용실을 전에 가야 되나 했는데 친구랑 약속이 일찍이고 그리고 너무 돈이 많이 써서 이번에 셀프로 말아보겠습니다. 아니, 예전에 미용실에서 가르쳐준 거랑 약간 달라요. 기술의 문제. 이 각도 너무 못생겼는데? 이 각도. 좋아 좋아. 좀 섹션을 나눠서 잡고 귀 쪽에서 이렇게 굴려서 컬을 넣고. 너무 많이 많이 말았네. 아 뜨거워. 뭐야 이상해. 그냥 미용실 예약할걸. 근데 제가 만약에 미용실까지 가서 돈을 쓰잖아요? 그럼 이거는 증명사진 하기엔 너무 아깝고 무슨 프로필 마냥 돌리러 다녀야 돼요. 아니 머리카락 왜 이래? 마음에 안 들어. 그지 같아. 왜 이래? 아니 이상해. 아 진짜. 아까랑 다른 사람 아니야. 오늘 완전 소녀 감성 한슬. 나가보겠습니다. 지금 신발이 많아서 보여드리기 좀 그러니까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어그를 신었고요. 저도 어쩔 수 없는 집안의 일원이다 보니까. 출발. 오케이, 오케이. 알듯 알듯.
콧물 나.
<laughs> 너무 추워 오늘. 요즘 돈 없나 봐. 4층 꼭대기에 있어.
아니 왜 없냐?
건물 자기 건가?
어떡해. 어머, OOTD? 얘가 좀 이상하게 한데. 다 찍었나요?
네. 근데 이거 원본으로 올리면 안 될 것 같아.
어땠나요?
개 크게 나와. 너무 심해.
아, 야, 데이트 코스 빨리 찾아봐야죠.
나 근데 핑프라서 약간 네이버에 찾아봐. 서면 데이트 코스.
나도 몰라.
<laughs> 이 밑에 옷집 가볼래? 안 갈 거야? 난 갈 거야. 가자.
나는 한 장 더 뽑을 것 같아.
뭘 더 뽑아?
사진.
나 친구 많이 없어서 괜찮아.
나 친구 많아.
나 너무 많은데 난 친구 많이 없어서 줄 친구 많이 없다.
원래? 지금?
어.
우리 봐도 되는 것 같지?
뭐야, 나랑 회피야. 카리나가 쓴 거잖아. 선 넘는 발언 죄송. 버섯. 테무산 아니야?
저 너무 퍼 아니야? 누가 이런 퍼를 사냐고.
약간 원래 재팬 갈 때 이런 거 입어야 돼.
아, 그래? 아이씨. 돈 잘 벌어 보이는데?
오빠. 너도 좀 재밌는 거 입어봐.
약간 내 추구미가 좀.
너 이런 죽음이 아니야. 레오파드가 사고 싶었거든.
왜 그런 걸 시도해?
야옹.
바지 예쁜데? 나도 약간 밀리터리 바지 사고 싶어. 아, 근데 이게 하나 문제인 게 난 여기서 사도 사이즈가 다 안 맞아.
아.
나도 마찬가지야, 그거는.
그냥 얼굴만.
이걸 어떻게 입어? 어, 깜짝이야. 죽은 산타. 나 핑크라서 너에게 맡길게.
너 키 작아서 나한테 어깨 너무 못해.
하면 되지 왜 못해?
어떡해. 나 안 같아. 이거 나야.
네? 너 같은데?
이거 나야 이거.
좀 가공된 너지? 너는 너야.
조용히 해.
여기 어때? 샤브샤브. 사람 너무 많은데? 싫어. 두 명 있었긴 한데.
어, 우리 또 커플신이야.
뭐야 언니. 근데 내 건 짭이야.
나도 짭인데?
아, 그래? <laughs> 짭그들.
잘 왔어? 조심히 잘 왔어?
가자. 진짜 인스타 카페. 한슬아, 맛있어?
맛있어.
많이 먹어.
여기가 마음에 드는데? 캐캐트를 사고 싶어.
하나코군이다.
캐캐트. 아니, 그냥 나랑 붙는 거야.
아, 진짜 보는 거 개다르다.
꽃다. 꽃다.
안다단이다. 카케구루미도 있어. 윈드브레이커도 있어.
아니 씨.
하나 사갈까?
무사가게.
돈도 없는데.
너무 귀엽다 이거.
5% 쿠폰인데?
이런 문구.
배고프다. 어제도 보고 온 거.
슈가슈가는 슈카라. 이거 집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. 사장님한테 나중에 기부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
우리 집도.
우리 일본어로 인사하자. 하나 둘 셋.
いただきます.
이타다키마스. 아니 당근이 으깨졌어 내 바지에서.
밥을 도저히 못 먹겠어 이거.
힘들어.
뭐지? 아, 기분 개 안 좋아.
한 줄 후 개짬. 너무 가성비가 없는 식당. 너무 짜고요. 분위기는 좋은데 <laughs> 책 읽고 사진 찍으러 가고 밥은 먹지 마세요. 짜잔. 오려 케이크 되게 크게 나와. 먹어볼게요.
장하나. 맛있다? 이거
진짜 맛있어. 맛있어. 내가 원하는 딸기 케이크야.
그런 딸기 케이크 맞아? 잘 찾아왔네.
야, 나 혼자 개 많이 먹었어. 싸워. 아유. 아, 맛있다. 직접 만드시는 걸까? 케이크도? 그러면 매차 재능이야. 필요하긴 하다. 진짜 맛있는 케이크를 먹으면 가끔 생각이 나거든? 내가 옛날에 파스쿠찌에서 먹은 초코 케이크가 그때 진짜 촉촉했는데 그때 생각이 나 가끔. 아니 너무 맛있어서 감동을 선사하셨어 나에게.
깜짝 놀랐네.
내가 다 먹어도 돼?
나 지금 이렇게 얘기할 거야.
나도야. 나도야. 접시를 박박 긁으며.
짜증나.
우드로그 두 번째 방문. 연습해봐야겠다 여기서.
다 코칭해주신다.
스스로. 누구야 돼?
한 쓰리를 떠나서 한 쓰리야. 난 지금 이 얼굴인데 여기 내가 아니잖아 이거. 뭐 하실 거임?
네 포토이즘 찾으러 가야지. 나 신세계 백화점 센텀점에서 향수 나눠줬던 오빠를 짝사랑하는 경험이 있는데.
많아서면 뭔 소리야 그거는.
아니, 그 지하 1층에서 1층 올라오는 시세이도 옆에 딱 오빠가 있었단 말이야.
어.
근데 그 오빠가 어디서 사라진 거야. 아씨, 그만뒀나 봐.
이게 낫네 여기는.
너를 위한 안성맞춤.
이건 어때?
괜찮아. 이거 할까?
오케이. 한 장 더 찍었는데. 너 오늘 금요일이었지?
너 학교 안 간 거잖아.
그치? 레알 배드 걸들. 제대로 한 게 없어서 못 찍을 것 같아.
뭘 한 게 없어. 야, 분량 한 30분 나올 수도 있어.
그래. <laughs> 불평 불만밖에 안 했잖아. 안녕. 안녕해.
안녕.
부끄러워서 감췄어요.